이거 왜?
순순히 털어놓으실라고?
순순히 털어놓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그렇게는 안 되죠. 법으로 금지되어 있으니까요. 환자의 비밀을 보호하는 것, 그것은 의사의 의무입니다. 의무.
<laughs> 아니 뭐 본인 입으로 말하는 거는 불법이겠지만 그 제3자의 주둥이를 통해서 나온 정보는 불법이 아니지요.
제3자요.
그 현만식이 알죠?
네.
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?
제 사채업자이십니다.
아이고, 의사 양반이 사채를 갖다 쓰셨습니까? 아니면 두철이네 하우스에서 꽁짓돈이라도 받으셨나?
동생이 아파서 좀 빌렸습니다.
에헤이! 그렇게 동생을 함부로 갖다 팔면 되나? 그 의사 양반이.
동생을 팔어.
왜? 뭐?
처장이 바쁘신데 배 끼치는 거 싫으니까 이따 사모님 병실에서 하자고 좀 전해주세요. 본의 아니게 왕진 환자 신원이 밝혀졌네요.
아씨.